오늘은 음, 아이들 밑반찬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그냥 이제 아주 진짜 간단하게 그냥 감자, 메추리 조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그러니까 간장을 저번에 꼬막 양념할 때 그 간단한 간장 만드는 법 알려드렸잖아요. 그거를 이용해서 할 거예요. 그 만들어 놓고 쓰면은 엄청 편해요. 자, 이렇게 감자를 이렇게 해서, 이거는 좀 감자가 작아서요. 이렇게 삼, 반 잘라서 삼 등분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크면은 한 사 등분 해주시고요. 아이들 먹기 좋게 잘라주시면 돼요. 물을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. 먼저 이제 저번에 만들었던 된장을 넣고 물하고 간장 분만큼 똑같이 동량으로 물을 부어주세요. 이렇게 보면은 감자가 완전히 다 익지는 않았어요. 이렇게 해보면 아직 단단한데 그래도 지금 이렇게 감자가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지금 익었거든요. 그러니까 한 끓이고 나서 한 오 분? 오 분에서 팔 분 정도 있다가 메추리알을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이게 이제 우리 양념장 할 때 쓰는 간장이라서 좀 간이 있어요. 물을 아까 한 컵 더 부었잖아요. 이렇게 똑같은 양으로 한 번 더 부어주세요. 그리고 이제 끓이시면 돼요. 이렇게 보면은 지금 반딱반딱 윤기나게 이렇게 지금 잘 졸여지고 있는데요. 그러니까 저도 그냥 이렇게 저, 잘 젓지 않거든요. 잘 저으면은 감자가 다 부서져요. 그 모양 그대로 그냥 나오게 하려면 이렇게 저을 때도 밑바닥만 붙지 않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이제 지금 거의 다 졸여져서 파를 좀 썰어서 넣을게요. 파 좀 넣고 채도 좀 넣고요. 그리고 올리고당을 마지막에 지금 윤기가 나고 있는데 조금만 더 넣을게요. 쫄면은 약간 간이 세지거든요.
자, 이제 보면 거의 다 졸여졌어요. 지금. 색이 참 예쁘게 됐어요. 자, 이제 접시에 담아낼게요.